안녕하십니까, 독사조교입니다. 이번 영상은 요즘 커뮤니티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사멸 딜러에 대한 영상으로 대표적인 헤드 어택 딜러인 고기로드 입장에서 백헤드 시너지에 대한 개인적인 견해를 정리해보았습니다. 백헤드, 즉 백어택과 헤드 어택 시너지는 네임드급 이상의 몬스터를 전방 또는 후방에서 공격했을 때 추가되는 시너지로, 백어택은 피해량과 치명타 적중률을, 헤드어택은 피해량과 무력화 수치가 증가합니다. 백헤드 시너지는 모든 스킬에 적용되는 것이 아닌 공격 타입을 가지고 있는 스킬에만 발동되는데, 스킬 공격 타입에 백어택 또는 헤드어택이라고 명시된 스킬만 시너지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시너지 효과를 보았을 때 공격 타입이 없는 스킬이 손해인 것 같지만, 백헤드 스킬의 경우 고점은 높고 저점이 낮은 형태의 리스크와 리턴이 있는 구조이므로 금손이라면 고점에 가까운 딜을 넣을 수 있지만 똥손이라면 저점에 가까운 딜을 넣을 수밖에 없으며, 공격 타입이 없는 스킬은 고점이 낮은 대신 어떠한 상황에서도 스킬이 적중만 한다면 리스크 없이 온전한 딜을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전태로드로 1415를 찍고 고기로드로 전향한 이후 가장 큰 스트레스가 헤드어택 포지션이었는데, 주력 스킬이 모두 쿨타임이 긴 차징 스킬에 헤드어택까지 노려야 하기 때문에 도발이 먹히지 않는 군단장 레이드에서는 주력기를 쓸 때 항상 조마조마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처럼 백헤드 타입의 스킬을 사용하는 직업들은 보스의 패턴과 기믹에 상관없이 포지션이 강제되며, 세팅이 갖춰지고 장비가 성장할수록 손해보는 피해량이 점점 더 커지게 되는데, 사멸 세팅의 고기로드의 경우 헤드어택 유무에 따라 피해량이 절반까지 떨어지기도 합니다. 언뜻 보면 리턴 값이 2배나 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만큼 실패에 따르는 리스크가 크고 딜 사이클의 안정성이 중요한 레이드 콘텐츠에서는 상당히 불리한 위치에 있다고 볼 수 있으며, 이러한 실패 상황들이 온전히 본인의 숙련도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닌 일부 레이드에서 실패가 강제되고 있다는 것이 이번 논란을 낳은 근본적인 원인이라 볼 수 있습니다. 사멸 딜러라면 가장 불편했던 것이 바로 전후방의 가시성인데, 다음 사례들을 보고 어떠한 문제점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문제 1번. 현재 사진에서 비아키스의 전후방은 어디일까요? 비아키스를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유저가 보았을 때 당연하게도 1번이 전방, 2번이 후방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반대입니다. 문제 2번. 보스가 회전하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사고를 하고 있다면 헤드 어택을 발동시키기 위해서는 보스와 같은 방향으로 회전해야겠지만, 실제로 헤드 어택 판정은 최초 패턴을 사용한 시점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문제 3번, 보스의 전후방은 어디일까요? 정답은 꼬리 부분이 전방, 등 부분이 후방입니다. 물론 경험이 있는 유저들이라면 곧잘 찾아서 포지션을 잡겠지만 이것을 경험해야 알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상황입니다. 첫 번째 상황으로 쿠크세이튼이 불 속에 들어가 벽을 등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백 어택 사멸 근접 딜러가 할 수 있는 것은 불길 속으로 뛰어들거나 눈물을 머금고 주력기를 정면에 꽂아넣기 또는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 뿐일 것입니다. 두 번째 상황입니다. 아브렐슈드 6관문에서 보스가 툭 치면 떨어져 죽는 전장 끝에 서 있습니다. 여기서 백 어택 사멸 딜러가 할 수 있는 것은 미친 피지컬로 패턴을 반응하며 후방에서 딜을 하거나 눈물을 머금고 주력기를 전방에 꽂아 넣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상황입니다. 아브렐슈드 5관문에서 아공간 기믹 중 만난 태초의 악몽입니다. 이 친구 앞뒤가 없습니다. 여기서 사멸 딜러가 할 수 있는 것은 마음 편하게 어느 방향이든 상관없이 주력기를 꽂아넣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상황으로만 보아도 숙련도로 어찌할 수 없는 상황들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이 반복된다면 누적 딜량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문제의 상황들은 스스로가 결정하는 것이 아닌 강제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는 예전부터 있어왔지만 최근에 타격의 대가 각인 추가와 악몽 세트와 같은 스킬을 마음 놓고 난사할 수 있는 세트 장비가 등장하면서 오히려 백헤드 시너지는 족쇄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로스트아크에는 현재 8가지의 세트 장비가 존재하며 세트에 따라 다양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기존의 세팅에서 다른 세팅으로 바꾸는 문제는 단순히 장비만 바꿔서 될 일이 아닙니다. 최근 업데이트를 통해 아브렐슈드 장비부터 무료로 동일 등급의 다른 세트 장비로 변경 가능하게 되었지만 세팅을 바꾼다는 것은 장신구는 물론 스킬 tripod까지 바꿔야 하는, 어찌 보면 캐릭터를 갈아엎는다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쉽지 않은 일인데, 보통의 유저들이 메인 세팅 하나 맞추기도 버겁다는 것을 고려한다면 사실상 최후의 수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타에 따라 유동적으로 세팅을 바꾸기 힘들 뿐만 아니라 직업별로 효율이 좋은 세트는 거의 정해져 있어 장비를 바꾼다는 것은 그저 낭만을 즐기는 용도일 뿐 실질적인 해결 방안이나 개선점으로 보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캐릭터 세팅의 유연성을 너무 높이게 되면 자칫 다른 여러가지 문제점들이 발생할 수 있어 쉽게 건드릴 수 없는 부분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짧게는 몇 개월, 길게는 1, 2년 공들여 키워온 자신의 캐릭터가 하루아침에 인식이 나락으로 떨어지고 당장 파티에 들어가는 것조차 제약을 받는다면 가볍게 넘어갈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사멸수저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사멸 세트를 착용할 수 있는 직업들이 고평가받았지만 몇 달 후인 지금 족쇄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멸 세트의 상향이나 백헤드 시너지 상향 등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가까운 미래에 새로운 레이드가 출시되면 어떻게 바뀔지 모를 일이지만 지금까지 출시된 군단장들을 보았을 때 지금보다 쉬울 것이라고 예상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스치면 죽고 떨어지고 요즘 try 파티를 가면 멘탈이 가루가 되기 일쑤이며 어느 순간부터 로요일이 기다려지기보다는 걱정이 될 정도로 레이드로 느끼는 압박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안 가면 되지 않냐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RPG 게이머 감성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레이드가 유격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어려운 지금 난이도가 높은 백헤드 직업들이 외면받는 것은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 생각합니다. 커뮤니티에서 기사를 보고 좀 놀라긴 했지만 극소수의 인원들에게서 일어나는 일인 만큼 크게 개의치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며 참신한 개선 방안이나 경험담 등을 댓글로 남겨 공유해 주신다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독사조교였습니다.